대기업 부장 서울 자가 아파트. 도대체 왜 아버지가 부끄럽냐? 최고 파괴자? 크크크크 죽이네. 서울 자가의 대기업 부장이면 인생 성공한 거야. 설정 자체를 잘못함. 중소기업 만년과장에 수도권 전세로 했으면 감동이 더했을 텐데 좀 아쉽다. 다시 말하지만 서울 자가의 대기업 부장이면 일반인들이 봤을 때 저렇게 눈물 짜고 이러지는 않다. 대기업 부장이면 연봉이 일억 오천이 넘을 거고 서울 그것도 자가 아파트가 있고 아들 연대생이고 부인이 명세빈이면 인생 대성공한 거임. 방송국 놈들 또 이딴 말도 안 되는 캐릭터를 만듦. 대기업 부장이 부끄럽다라. 이삼십억 서울 자가에 연봉이 일억 오천 이억인 대기업 부장을 걱정하는 내로남불 기득권 세력들 더럽고 역겹다. 십오억 아파트가 서민 아파트냐? 서민들의 주거사다리 파괴 공작 멈춰라! 판타지 같죠? 이거 정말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Plan B Design입니다. 이 댓글들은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에 원작 소설과 드라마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완전 다르게 이해하고 남기신 것 같아요. 서울에 자가 있고 대기업 부장까지 올라가고 아들 명문대까지 보냈다? 상위 십 퍼센트? 상위 오 퍼센트? 그 이상 성공한 사람 맞습니다. 예, 맞고요. 그 성공을 부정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드라마에서 하려는 이야기는 대기업에 다니는 김 부장이라는 인물을 가지고 아무 준비도 없이 회사 바깥으로 나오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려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이 조건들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자부심을 갖고 살던 주인공, 네, 김 부장이 아무 준비 없이 회사 밖으로 나오게 되니 그는 그저 우물안 개구리였고요. 잘못된 상가 투자로 삼억 정도밖에 안 하는 상가를 십억 오천에 사게 됩니다. 거의 뭐 마이너스 칠억 이상인 거죠. 과연 대기업 김 부장인데 우리 같은 서민이 무슨 뭐 걱정할 일이냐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의 사례처럼 대기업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나는 대기업 다니니까 복지도 좋고 연봉도 괜찮고 회사 네임밸류도 있고. 맞아요. 좋은 회사인 거 진짜 맞습니다. 그런데 숫자를 딱 펼쳐놓고 보면 분위기가 좀 달라져요. 자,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직장인 기준으로 주된 일자리에서 나오는 평균 퇴직 나이가 바로 사십구 점 삼 세입니다. 정년 육십 세가 아니라 오십도 안 돼서 주된 일자리에서는 이미 빠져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국내 백 대 기업 평균 근속연수는 약 십사 년 정도예요. 이 말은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는 평생 직장은 현실에선 사실 평균 십사 년짜리 직장이라는 겁니다. 근데 뭐 머릿속에서는 정년 육십 세까지 그냥 버티면 된다, 요즘 세상 변하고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현실은 네, 주변에, 어, 오십 대 초반도 정말 보기가 힘듭니다. 예. 자, 그럼 이런 생각도 하죠. 그래도 우리 동기들 중에 몇 명은 임원 가겠지? 나도 열심히 하면 팀장 그 이상 임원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백 대 기업 기준으로 백 명이 입사하면 한 명도 임원을 못 따는 구조예요. 입사할 땐 다 같이 우리 다 임원 가자! 웃으면서 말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아흔아홉 명은 그 자리에 못 앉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그 구십구 명이 불성실해서일까요? 능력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자리 자체가 모자라는 구조일 뿐입니다. 임원 못 달면요, 길어도 오십 초만 예상합니다. 대기업 다니는 분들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여요. 연봉 괜찮고 복지도 나쁘지 않고 부모님께 말해도 어휴 우리 아들 우리 딸 효자다 소리 듣고요. 명함 내밀면 뭐 어디 가서 꿀리지 않죠. 그런데 속마음은 좀 다릅니다. 사소한 메일 하나에도 계속 긴장하고 있어야 되고요. 팀장 한마디에도 하루 기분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성과 시즌만 되면 잠이 안 오고요. 조직 개편, 희망퇴직, 뭐 부서 이동 다 눈치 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느낀다고 답한 직장인 비율은 네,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조사에 따라 다르지만 번아웃을 경험했다라는 응답 또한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겉으로는 나 대기업 다녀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속으로는 이미 그 에너지가 바닥인 상태가 예, 제 주변에도 너무 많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회사 안에서의 내 자리가 조금씩 줄어들고 어느 날 더 이상 그 회사에 있을 수 없게 됐을 때 통계상으로는 사십구 점 삼 세 전후, 대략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입니다. 대부분 어디로 가냐면요, 원래 임금 근로자였다가 지금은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 오십 세 이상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육십 세 이상 비율이 삼십 퍼센트 후반대예요. 퇴직 후에 은퇴하고 쉬는 게 아니라 가게나 하나 해볼까, 커피숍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대부분 자영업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숫자만 보면 굉장히 냉정합니다. 연간 사업자 폐업률은 대략 구 퍼센트대고요. 오 년 생존율은 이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쉽게 말하면 가게 열 곳이 문을 열면 오 년 뒤에는 일곱 곳이 닫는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장면 있죠. 퇴직금, 적금 다 털어서 가게 열고 인테리어 싹 새로 하고 간판 새로 달고 오픈 이벤트 하고, 그런데 일, 이 년 버티다가 삼 년, 오 년 안에 조용히 간판 내려지는 가게들 많이 봤을 겁니다. 이게 남 얘기가 아니라 우리 선배들 이야기고요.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 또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루트가 있어요. 바로 퇴직금, 적금, 뭐 영끌해서 투자 시장으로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김 부장 상가로 실패한 에피소드 보셨나요? 실제로는 상권 분석 전혀 할지 모르면서 삼억 정도밖에 안 하는 상가를 나름대로 대기업 다니면서 내공 좀 쌓았다고 자만하고요. 십억 오천에 구매하죠. 속으로는 십육억에서 오억 오천 깎았다고 쾌재를 부릅니다. 하지만 보시면요, 십억 오천 중에 대출이 오억 오천이고요. 본인 자본은 퇴직금 포함해서 오억이에요. 삼억에 판다고 쳐볼게요. 칠억 오천이 손해예요. 본인 자본 오억은 그냥 삭제되는 거고요. 이억 오천 빚을 진 게 되는 겁니다. 판타지 같죠? 이거 정말 현실입니다. 그냥 지금 당장 네이버에 일 층 상가 경매만 검색을 한번 해봐도요, 블로그 글 같은 거 나올 거예요.
전용 열 평도 안 되는 상가들이 감정가는 십억 이상이고요. 유찰 세 번, 네 번, 뭐 사억, 삼억짜리 정말 많습니다. 누가 코인으로 얼마 벌었다더라, 누가 아파트로, 해외 주식으로, 토지로 인생 바꿨다더라. 이런 얘기에 혹 하다가는 인생 골로 갑니다. 드라마에서 이거 정말 현실 고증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영업이든 퇴직금 들고 들어간 투자든 공통점은 하나예요. 준비 안 된 상태에서 한 번에 승부를 보려고 들어갔다라는 것. 회사 다닐 때는 월급이라는 안전망이 있잖아요. 실패해도 다시 회복할 시간이 있는데 퇴직 이후에는 그 안전망 없이 한 번에 크게 베팅하는 구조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 실패만 문제만 아니라 퇴직금 투자 실패도 같은 결의 리스크라는 걸 꼭 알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인생 이막 전체가 휘청거리는 레벨로 가버리는 겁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진짜 해야 할 질문은 이거예요. 나는 회사 밖에서 돈이 어떻게 벌리는지, 리스크가 어떻게 관리되는지, 네, 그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대기업이 나쁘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갈게요. 이런 숫자를 보여드린다고 해서 제가 대기업 때려치우세요 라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대기업은 여전히 배울 것도 많고요. 네임밸류도 크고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주는 일 번 플랜 맞습니다. 문제는 이거 하나만 믿고 간다는 게 진짜 큰 문제고요. 내가 여기서 잘 버티면 내 인생 자동으로 설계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제가 늘 말하는 Plan B 디자인은 오히려 반대예요. 지금 다니는 회사를 일 번으로 두고요. 뭐 사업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그것도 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엔진을 설계해서 나중에 회사가 나를 놔버려도, 내가 회사를 떠나야 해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좀 잘못돼도 삶 전체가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드라마를 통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대기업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평균 퇴직 나이 사십구 점 삼 세, 평균 근속연수 약 십사 년, 임원될 확률 영 점 팔이 퍼센트, 자영업 오 년 생존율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이 숫자들을 보고 불안해져라 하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나도 이제 진짜 plan B를 설계해야겠다, 이 생각이 그냥 한 번이라도 스쳤다면 오늘 만든 이 영상은 제 역할을 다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도 지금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보면서 어, 정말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제 채널을 찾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구독 눌러주시고, 예, 알람 설정해 주셔서 제가 좀 더 양질의 내용을 만들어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